자, 명사의 주요 쓰임 가운데 주어, 목적어, 관형어 자리, 그 다음 부사어 자리도 되죠. 부사어 자리는 시간 명사, 다 함께 每天晚上我玩电脑我玩电脑. 그래서 매일 저녁에 나는 컴퓨터로 가지고 논다 해서 每天晚上我玩电脑였어요. 다음 술어 자리. 어, 이건 특수한 술어 자리예요. 여러분 옆에다가 적으세요. 특별함, 특별함. 모든 문장의 술어에 다 목적어, 저기 명사를 집어넣으라는 얘기가 아니라 국적, 국적, 날씨, 시간을 나타내는 그 명사들만 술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국적, 他中国人 시작, 他中国人,明天春节 시작, 明天春节. 그래서 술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요 세 가지 조건. 근데 일반적으로 국적도 이제는 他是中国人 해서 是자를 대체로 붙이는 편이라서 이거보다는 뭐 시간이나 날씨가 관련된 거 이런 건 괜찮습니다. 今天晴天 이런 거. 今天晴天 맑은 날씨. 今天阴天 뭐 이러면 맑은 날씨 명사가 어, 술어 자리에 들어가는 경우 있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마인드맵으로서 명사에 대한 정의, 종류, 특징, 주요 쓰임 한번 깔끔하게 정리해 볼게요. 자, 고개 드세요. 명사란 사람, 사물, 공간, 방위, 또 시간을 나타내는 단어가 명사였죠. 한 번 더 뭐라고요? 시작. 사람, 사물, 공간, 방위, 시간을 나타내는 단어. 그래서 명사의 종류에는 무슨 명사? 시작. 매, 아니요, 매 맞아요. 시작. 매 시간 일고지 뿌리는 추방장. 그렇죠. 매 시간 일고지 뿌리는 추방장 하면 다 끝났어요. 다음 특징은 시작. 특징은 요건 우리가 자세히 배우진 않았어요. 요렇게, 요렇게 특징화되게 배운 건 없지만 주요 쓰임 안에서 배운 게 명사는 주로 주어, 목적어, 관형어, 부사어로 쓰이는 거죠. 자, 다시 한번 다시 주어, 술어, 목적어, 관형어, 부사어. 보어 빼고 다 돼요. 보어 빼고 다 돼요. 그리고 술어로 쓰이는 거는 일부 특수한 특별한 경우 세 가지. 시작. 국적, 날씨, 시간. 그쵸. 국적, 날씨, 시간 빼고는 전부 다 어, 술어로 쓰진 않고 관형어나 부사어나 이런 자리에 쓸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문제 네 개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여러분께 일 분의 시간 드릴게요. 풀어보시죠. 好，现在开始.
好,时间到. 여러분 지금 현장 강의 동시들은 쉬운 문장이지만 어, 고민하고 계세요. 이 주어랑 목적어 때문에 헷갈려서 그죠? 자, 이 주어 목적어 잘 잡아야 됩니다. 첫 번째 문제. 어, 첫 번째 문제는 우리 은솔이가 한번 풀었나요? 아직? 아직? 그럼 정민, 정민 동시가 해볼까요? 네, 정민 동시에 요거.
马路东边是一个广场。
음, 이거广场. 그렇죠? 네, 잘했어요. 马路东边是一个广场. 일부 동시들은广场을 앞에 놓고 어, 广场是一个马路东边 이렇게 쓰신 분도 계시고요. 그 다음에 또 东边是一个马路广场 이렇게 쓰신 분도 계시고. 그래서 이게 이제 어, 언어가 정립이 되어야 하는데 정리가 안 돼 있어서 그래요. 여러분 칠판 보세요. 马路는 대로예요. 대로. 대로변 동쪽은 동쪽에는 자, 이거 광장, 하나의 광장이 있다. 그래서 우리가 是有在 구문에서 是有在 구문에서 有란 단어는 모호한 대상이면 돼요. 모호한 거. 근데 在는 在나 혹은 是의 경우는 조금 구체적인 것이면 좋아요. 물론 중국어에서 이거 붙으면 이거 모호한 걸 나타내긴 해요. 일반적으로. 근데 광장, 광장 동쪽은 하나의 대로다. 어, 보다는 중국인들이 딱 보기에 马路东边是一个广场 이렇게 넣어주는 것이 广场东边是一个马路，广场东边,西边,南边,北边都有马路，是不是? 그죠? 그러니까 광장의 동쪽에는 동쪽뿐만 아니라 여러 방면에 다 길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거보다는 대로변 동쪽은 하나의 광장이 있다. 대로변 동쪽에 광장이 있다. 이게 더 적합합니다. 자, 다시요. 다시 马路东边是一个广场. 시작. 马路东边是一个广场. 다음은 음, 두 번째 문제. 이건 대체로 잘 푸셨어요. 자, 우리 지숙 동시에.
这是一座浪漫的城市。
非常好。这是一座浪漫的城市 해서 这 주어 S, 是 술어 V, 一座서부터 浪漫까지 관형어고요. 城市 목적어였어요. 그래서 완성된 문장 같이 외워보죠. 시작. 这是一座浪漫的城市. 네, 이렇게 해서 두 번째 문제 해결해 봤고요. 세 번째 문제는 图书馆那里的我们是学校인데요. 이 문장에서 图书馆은 장소 명사죠. 그 다음에 那里 이것도 역시 우리가 명사는 명사인데 대명사 구조예요. 그곳. 的자는 관형어 만들 때 쓰는 的고 我们은 인칭 대명사, 是 동사, 판단 동사 是 그리고 学校는 명사로서 학교. 근데 이제 학교에 도서관이 있는 경우가 많죠. 그리고 학교의 도서관이라는 이 제한성 관형어 자리를 우리가 잘 생각해야 돼요. 그래서 은근히 첫 번째 문제에 더불어 세 번째 문제도 주어랑 목적어 잡기가 좀 어려울 수 있는데 那里是 그곳은 네. 那里是 어디다?
我们学校的图书馆. 네, 那里是我们学校的图书馆 또는 음, 那里的图书馆是我们学校的. 이것도 좀 어색하네요. 그거는 문법적으로는 하자가 없지만 한국어로는 어, 한국어로는 괜찮지만 중국어에 있어서는 좀 어감상 그곳은 뭐이다 해서 A 是 B 구조라면 우리 학교의 도서관이다. 그곳은 도서관이다. 이것이 더 적합하겠네요. 다시 한번 다시 那里是我们学校的图书馆 시작. 那里是我们学校的图书馆 좋습니다. 자, 세 문제 일 분의 시간 드릴 테니까 외워보세요. 好，现在开始。好，时间到. 다 같이 외워볼게요. 자, 고개 드시고 대로변 동쪽에는 동쪽은 하나의 광장이다. 시작. 马路东边是一个广场. 그 다음 이곳은 하나의 낭만적인 도시다. 시작. 这是一座浪漫的城市. 네, 다음 세 번째 문장. 그곳은 우리 학교의 도서관이다. 那里是我们学校的图书馆。非常好, 잘하셨어요. 여기까지. 자, 오늘은 숙제 어, 간단히 두 가지입니다. 한 이십 분 정도의 분량인데요. 마인드맵으로 명사, 정의, 종류, 특징 적어보시고 매 시간 일고집 부리는 추방장 이렇게 해서 읽어, 일, 그, 해보시고 정리해보세요. 그 다음에 예문을 암기하시는데 예문은 오늘 문제 세 개 조금 전 외웠던 马路东边서부터 那里是我们学校的图书馆까지 외우시면 됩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대명사편 공부할 거고요. 그래서 명사, 대명사, 동사, 형용사, 수사, 수량사, 부사, 전치사, 접속사, 조사 열 가지 품사 가운데 순차적으로 각 품사들에 대해서 공부하게 되는 어, 중요한 시점입니다, 여러분. 문장 성분도 중요하지만 이 품사, 품사를 제대로 알아야지 글을 자, 제대로 중작할 수 있거든요. 그 점 주의하시고요. 오늘 수업 마치죠. 好，大家辛苦了。